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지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입니다. 잠언의 말씀에서 지혜는 우리에게 커다란 축복입니다. 잠언에서는 지혜가 여인으로 사람으로 표현되기도 하지만 길로도 표현됩니다. 사람이 가야 할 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방향으로 표현됩니다. 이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지혜를 얻기 위하여 끊임없이 지혜를 추구하고 얻는 지혜를 잘 간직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혜를 얻기 위하여 끊임없이 지혜를 추구해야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이 말씀은 지식과 명철을 간절히 구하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지식과 명철을 얻으려고 간절히 찾고 간절히 구하라는 말입니다. 마치 광부가 금과 은을 찾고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처럼 지혜를 찾으라는 말입니다. 지혜가 은이나 보배와 비유되는 것은 그만큼 지혜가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최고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금이나 은이나 보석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찾습니다. 때로는 깊은 어두운 굴 속을 온갖 도구를 사용해서 파고 들어갑니다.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커다란 굴을 뚫어 만듭니다. 그리고 갱도가 무너지지 않도록 정교하게 지지대를 만들어야 하고 바위를 부순 돌조각을 나르는 레일을 만드는 작업도 해야 합니다. 이렇게 갱도를 백 미터, 이백 미터 깊이로 만들어 들어가고 요즘에는 다이너마이트로 폭파해서 갱도를 뚫고 금맥, 은맥을 찾지만 옛날에는 곡괭이 같은 것으로 모두 수작업으로 금과 은을 캤습니다. 그러다가 갱도가 무너지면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불구가 되거나 죽기도 합니다. 이렇게 광부들이 광산에서 금과 은, 보석을 캐내기 위해서 위험한 곳도 마다하지 않고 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이나 은이나 보석을 얻을 수 있다면 고생하는 것만큼 목숨을 거는 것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혜를 찾고 구할 때에는 이렇게 금이나 은이나 보석만큼 중요한 것으로 여기고 찾고 구해야 합니다.
시편 십구 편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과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금보다도 많은 순금보다도 더 사모하라고 다윗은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 말씀을 아는 지식을 그 어떤 금과 은이나 보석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사모하고 찾고 구해야 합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을 얻으려고 위험을 무릅쓰고 죽을 각오를 하고 찾아 나서는 것에는 희생과 손해가 뒤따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간수합니다. 간절히 열심히 구해 그것을 구하고 시간, 돈, 정성, 희생 그 어떤 것이라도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가치가 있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요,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 이 지혜가 우리를 구원하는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이 지혜를 소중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얼마나 지혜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지혜를 얻기 위하여 시간과 돈, 정성, 희생을 다하며 찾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서 지혜를 찾는다면 지혜를 얻기 위해서 투자한 것에 비할 바가 없는 하늘의 기쁨과 은혜가 지혜를 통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넘치도록 채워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는 얻은 지혜를 빼앗기지 말고 잘 간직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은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받으며에 해당하는 원문은 탈취하다, 빼앗다, 낚아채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누가 먼저 가져가기 전에 재빨리 가져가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지혜는 빼앗길 수 없는 것이고 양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혜를 반드시 얻어야 하고 소유해야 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여기고 열정적으로 추구하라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에 보면 감추인 보화 비유가 있습니다. 한 농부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보화가 지극히 소중하며 값진 것임을 알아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밭을 보았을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밭을 지나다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밭에 보화가 있는 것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농부는 그 밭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하고 그 보화를 보자마자 그것이 지극히 소중하며 값진 것임을 알아봅니다. 농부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자마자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 보화를 숨겨두었습니다.
농부는 그 보화를 발견하자마자 지극히 값지고 귀한 것임을 알아보고 다시 숨겨두었습니다. 왜 숨겨두었을까요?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자신이 발견한 그 보화를 다른 사람들이 알아보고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그 보화를 숨겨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농부는 자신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그 보화를 얻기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값진 보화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지혜의 본체이신 예수님 자신이 너무나 값지고 귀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얻기 위하여 기꺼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얻기 위해서 내게 소중한 것을 기꺼이 포기할 수 있습니다. 또 일 절에서 내게 간직하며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간직하다는 이 단어의 원문은 저장하다, 비축하다, 감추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누구도 훔쳐가거나 발견하지 못하도록 자기만 알고 있는 깊은 장소에 보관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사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왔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태도와 자세로 들어야 하는 것인지 아무런 생각 없이 들을 때도 많습니다. 그렇게 들어서는 십 년을 듣고 이십 년을 들어도 그 말씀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했는데 실생활에서 성령의 검은커녕 그 어떤 도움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라고 했습니다. 지혜를 받고 저장하는 몸의 두 부분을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귀와 마음입니다. 지혜를 귀로 받고 받은 지혜를 마음에 저장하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받는 태도를 잠시 돌아봐야 합니다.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순간 떨어지기 무섭게 낚아채듯 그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삼으십시오. 그 말씀을 여러분 가슴 깊숙이 품으시고 영원한 나의 말씀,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말씀으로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안에 새겨진 말씀을 삶에 적용하십시오. 그 말씀의 씨가 자라 열매가 되고 축복이 되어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그 지혜를 추구하고 얻은 지혜를 잘 간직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금은 보화보다도 훨씬 소중하고 또 귀하고 가치가 있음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부지런히 찾게 하시고 발견한 지혜를 우리 가슴 속에 마음 속에 깊이 간직하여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 안에는 이 말씀이 역사하여서 우리의 삶을 바꾸고 변화시키고 또 새로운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우리가 힘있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오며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하나님 앞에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